고정 비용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? 오늘 이를 줄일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첫째, 비용을 줄이기 위해 공급업체와의 계약을 재협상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으로 구독 서비스를 평가합니다. 당신은 그들 모두를 사용하고 있습니까? 사용하지 않는 서비스에 대해 비용을 지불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취소하기에 완벽한 시기입니다. 에너지 비용을 잊지 마십시오. 에너지 효율이 높은 가전제품으로 전환하세요. 또한 사무실 임대료와 공과금을 절약하기 위해 원격 근무를 고려하십시오. 마지막으로 보험 정책을 주시하십시오. 더 저렴한 옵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떤 팁을 먼저 시도해 볼 것인가? 작은 변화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큰 비용 절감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. 더 많은 유용한 팁을 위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